이나 얼굴 많이 탔네? 어? 어땠어, 이번 세부 여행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? 뭐 기억에 남는 게 좀 있었나? 뭐가 있었을까?
이거 수영장, 그 바다에서 스노클링 장비를 안 끼고 그냥 대기만 해서 물속 보고 숨 참으면 물고기 본 거가 제일 재밌었어요.
어, 어, <laughs> 어, 아. 다음에는 스노클링 장비 완벽하게 차서 한번 물속에 들어가 보는 경험 한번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어. 음식은 좀 입에 맞았어, 어떻게?
근데 그 소세지가 너무 싱거워서 맛이 없었어.
괜찮았어? 소세지 <laughs> 짭다며 어저께는.
에, 짜면서 맛이 없었어.
아, 그래? 어. 그 외에 그 뭐 기억 남는 게 있었어, 이번 여행에서? 뭐 느꼈던 점이라든지 뭐 이 나라에 와서 뭐 우리나라와 차이점을 느꼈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어?
여기는 너무 더워.
너무 더워. <laughs> 우리나라도 칠, 팔월 되면 덥잖아.
근데 세부는 엄청 더워.
음, 너무 더워. 얼굴이 다 탔어. 그래서 친구들 뭐 선물 줄 사람도 있고 막 그래? 잘 챙겨놨어?
저기 주황 가방에 다 있어.
아유, 그래? 잘했네.
백 개가 넘어.
어, 이제 내일 되면 이제 한국에 가는데 다음엔 또 다른 나라 가고 싶은 데가 있어? 어디 있어?
미국 아니면 미국 아니면은
미국? 미국? 미국?
미국 아니면은 일본?
아, 일본 좋지. 일본 좋은 나라야. <laughs> 일본 좋아. 그래, 다음에는 일본도 한번 가보고 해보자. 뭐, 여행을 하면서 느낀 점은 뭐 어떤 게 있어? 뭐 덥다, 뭐 음식 짭다 이런 거 말고 그냥 다른 느낀 점 같은 게 따로 있을까? 우리 어린이들 생각에 어떤 게 있어?
음. 다음에도 여행을 더 가고 싶다.
아, 여행 와서 느낀 점은 다음에도 여행을 또 가고 싶다. 아, 그만큼 이제 마음이 여유로웠고 복잡한 생각도 안 해도 되고 그런 의미다, 그지? 알았어. 아, 가슴에 옷 이거 예쁘다. 뭐라 적혀 있어?
I love Cebu.
I love Cebu.
I love Cebu.
어.